Welcome to 야구월드! 안녕하십니까, 야구월드 김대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레슨장에 나와 있습니다. 원에이티 포수미트 길들이기 하신 영상 보셨죠? 이거를 실전 길각으로 잡아달라고 하셔가지고 실전 길각을 테스트하기 위해 레슨장에 나왔습니다. 피칭머신으로 110km를 던지는 거를 이제 속도를 측정해놓고 제가 이제 앉은 다음 받을 겁니다. 이 피칭머신은 초속과 정속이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무서워요. 마스크라도 쓰게 해달라니까 마스크도 쓰지 말라 그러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예, 목숨 걸고 길들이기 하고 있으니까 믿고 맡겨주시고요. 주물러놔서 지금 살짝 이 정도만 아무립니다. 근데 이제 볼집을 이제 형성이 된 상태에서 이제 캐치볼을 하고 나면은 자기 손에 맞기 때문에, 제가 너무 많이 캐치볼을 하면 제 손에 맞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실전이 테스트가 가능하다, 이 정도만 보여드리고 이제 김선엽 회원님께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캐치볼하고 피칭머신 받는 영상을 한번 보시죠.
You are still in my mind.
어, 빠르다.
The truth is so hard to find. With all things that's going on, I lost track, I felt so strong. I got you on my mind, but something's been done wrong. Sometimes I've been thinking, I'm thinking of what to make of me and my memory.
죽어요. 아, 죽을 뻔했어.
Sometimes I've been thinking, I'm dreaming of what I could have been besides memory. 'Cause I still need you.
오케이.
Sometimes I've been thinking, I'm thinking of what to make of me and my memories.
Sometimes I've been thinking of dreaming of what it could have been besides memories. 'Cause I still need you.
볼, 글러브 좋습니다. 피칭머신으로 길들이기도 해보고 이제 실전 캐치볼 길들이기도 해봤는데 길들이기 제대로 됐습니다. 뱉는 것도 없고 폭음도 죽이고 최고입니다. 가다가 C60 가다 포켓이 깊고 약간 중급자용 스타일이라고 나오는 글러브입니다. 포켓이 깊게 형성이 돼 있고 야구월드에서 다 구매 가능하니까 만약에 이 원에이티 포수미트를 봤는데 나는 원에이티 포수미트를 사고 싶다 싶으시면 언제든지 스토어팜, 밴드 연락할 방법은 많으니까 연락 부탁드립니다. 실전 길들이기 테스트까지 끝났으니까 밴드에서 구매해주신 김선엽 회원님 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야구월드 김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